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세계증시와 코스피 차트 간단히 보겠습니다. 다우지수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지금 횡보하고 있습니다. 조정 중이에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은 지금 구름대를 깼다가 구름대 위 전환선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도 지금 주가 캔들 위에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보면 약간 평평한 천정을 좀 만들고 있긴 해요. 그래서 다우지수가 한번 구름대를 깨면 이게 구름대를 한 번에 벗어나지 못합니다. 한두 번은 더 짚기 때문에 조정을 좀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RSI는 지금 과열권에서 내려와서 40 근처까지 내려왔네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다우지수 20주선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세라고 봐야 돼요. 하지만 까만색 5주선이 지금 20주선 한번 짚었고 재차 반등했는데 기울기가 좀 완만하긴 합니다. 지금 캔들 자체가 지금 2주 연속 5주선을 지지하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지지 가능성이 있고 뭐 이걸 돌파하면 상승세로 바로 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지난 과거의 패턴을 보면 한 번 정도는 20주선을 다시 짚어야 돼요. 지금 MACD도 지금 시그널선이 시그널선과 맞닿아 있긴 한데 한번 눌렸다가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지켜봐야죠. 나스닥입니다. 나스닥 빗금침 구름대 한 단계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고 조정이에요. 조정인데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이 지금 조정의 채널을 만들고 하락 채널 만들고 조정을 했는데 지금 채널을 상방으로 돌파해서 그래서 나스닥은 상승으로 복귀가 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은 좀 해보고 있습니다. 지금 하늘색 후행 span도 보면 주가 캔들 위로 올라왔어요. 그렇게 상승으로의 전환을 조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나스닥 20주선이 올라가고 있고 5주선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지만 캔들이 지금 20주선을 두 번 짚었거든요. 그래서 5주선 위에 캔들 올려놔서 상승으로의 좀 조심스러운 전환을 예측해 봅니다. 자, MACD 자체는 데드 크로스 났네요. 데드 크로스 나 있는데 골든 크로스 나겠죠 뭐. S&P 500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 비슷합니다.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고 나스닥과 약간 비슷한 횡보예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되어 있고 주가 캔들은 전환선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하늘색 후행 span도 주가 캔들 위에서 놀고 있어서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는데 여기도 약간 하락 채널을 만들었는데 여기를 돌파하긴 했어요. 나스닥보다는 조금 약하지만 그래서 나스닥이 상승세로 전환하면 S&P도 그렇게 따라가지 않을까 뭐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S&P 500 candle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20주선 올라가고 있고 5주선은 캔들이 20주선 한번 짚었어요. 5주선은 위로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정이라기보다는 S&P 500은 어떻게 보면 상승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 5주선 모양이. 5주선 위에 캔들이 있고, 그 다음에 MACD는 데드 크로스 나 있지만 조만간 골든 크로스 예상됩니다. 뉴욕 지수입니다. 뉴욕 지수는 다우랑 비슷하게 움직입니다. 대차게 한번 구름대를 깼고 지금 구름대 위로 올라와서 모든 이평선들은 정별되어 있습니다. 다우랑 비슷하게 지금 캔들은 전환선 위에서 지금 머물러 있고 하늘색 후행스팬 보면 약간 지붕 모양을 만들고 있긴 해요. RSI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 50 금방. 전통적으로 보면 다우랑 뉴욕 지수가 그렇게 강하지 못합니다. 강한 상승을 보이지 못하고 보통 한번 구름대를 깨면 여기도 보면 구름대를 몇 번 짚습니다. 과거의 패턴이 그래요. 그러니까 그런 걸 예상을 해봐야죠. 뉴욕 지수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은 20주선이 지금 뭐 우상향하고 있긴 한데 약간 기울기가 줄었어요. 기울기 줄었고 그거는 5주선이 20주선을 깼기 때문에 그래요. 다행히 이번에 반등에 나오면서 까만색 5주선이 20주선 위로 다행히 올라오긴 했습니다. 올라오긴 했는데 재차 한번 눌릴 가능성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지금 시그널선과 MACD가 맞닿아 있는데 이게 눌리게 된다면 다시 한번 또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거예요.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근처에 있는데 조금 더 지켜봐야 됩니다. 꼭 이게 눌린다 이런 건 아니에요. 과거에 그랬다는 거죠. 과거에 한번 보면 한 번으로 끝나진 않았다. 여기도 그렇고 22년에도 그렇고 여러 번 뭐 눌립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입니다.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제가 선을 그려놨는데 4771, 5450 이 사이에 지금 박스권이고 지금은 4771 박스권 하단 딛고 지금 5160 박스권 상단으로 가고 있는 중입니다. 여정에 있고 오랜만에 RSI가 조금 빨리 과열권에 진입하는 것 같네요. 아직은 뭐 박스권에 있는 게 맞습니다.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은 여전히 횡보예요. 20주선 횡보, 빨간색, 5주선 횡보. 5주선이 지금 약간 쌍봉 모양을 갖고 있는 게 불안하긴 한데 아직 MACD도 데드 크로스거든요. 아직 뭐 이렇다 하게 뭐 결정난 건 없습니다. 결정난 건 없고 여전히 박스권 흐름이다. 강한 흐름이 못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중국 상해 종합 볼게요. 중국 상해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은 빗금친 구름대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대차게 상승한 다음에 횡보 조정하는 거고, 뭐 다행히 지금 이평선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정배열 시켜놨고, 주가 캔들 아직 구름대 돌파하고 있습니다. 아직 하늘색 후행 span 주가 캔들 아래에 있으니까 아직은 상승 모양을 갖추지 못했어요. 지금은 횡보하다가 지금 박스권 이탈했다가 다시 박스권 재진입하는 그 정도 여정에 있습니다. RSI 과열권에 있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20주선이 상승하고 있고 200주선 녹색이 횡보하고 있는데 캔들이 200주선 이탈했었어요. 이탈했는데 다행히 2주 만에 지금 200주선 위로 올라왔어요. 20주선도 200주선 위에 있고 5주선은 아직 20주선 아래에 있는데 어쨌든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볼린저 밴드 줄고 반등 나오고 그런 걸 보면 변동성 줄이면서 어쨌든 다시 한번 상승을 모색할 것 같은데, MACD도 살짝 지금 방향을 틀었어요. 위로. 아직 방향을 정하지 않았어요. 이 중국 주식은 워낙 보면 폭죽 같은 주식이거든요. 어쩌다 한 번인데 뭐 지금까지 보면 2004년 이후로 한 번, 두 번밖에 뭐 먹을 기회를 안 줬거든요. 뭐 이렇게 보면 중국 주식에 너무 많은 양을 투자하는 거는 좀 무리입니다. 눈치를 봐가면서 살살 폭죽이 나왔다 싶을 때 그때 늦더라도 그때 들어가는 게 맞아요. 홍콩 항생입니다. 다행히 지금 홍콩 항생이 세게 반등하고 있어요. 홍콩 항생이 중국 주식과 지난번에 비슷한 시기에 반등했다가 사실 중국이 횡보하는 동안 상해는 좀 하락하는 면이 있었어요. 그런데 조정을 마치고 지금 구름대 돌파해서 모든 이평선들 지금 정배열시켜 놓고 구름대까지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해는 지금 강력한 상승세에 있습니다. 고점 돌파하는지 지켜봐야 돼요. 그래서 홍콩 항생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관심 있게. 홍콩 항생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20주선이 지금 각도 잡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각도 잡고 상승하고 있고 200주선은 각도 잡고 또 하락하고 있는데 이 하락하는 200주선을 이번에 지난번에는 실패했거든요. 2주 만에 내려왔는데 이번에는 지금 2주 만에 내려올 것 같지는 않아요. 조정이 나와도 200주선을 완전히 돌파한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 볼린저 밴드 줄었다가 늘어야 되는데 지금 상당히 위치가 좋습니다. MACD golden cross 만들었고 상당히 모양이 좋습니다. 홍콩 항생 지금 홍콩 항생도 폭죽 같은 주식일까요? 과거에는 아니겠지만 이제는 폭죽 같은 주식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폭죽이 터지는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니케이입니다. 일본 니케이는 완전히 횡보네요. 지금 변동성도 다 죽었어요. 완전히 횡보고 뭐라고 말할 수, RSI도 지금 40 밑으로 내려갔고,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볼린저 밴드 확 줄어들면서 변동성을 줄이고 있습니다. 지금 MACD는 dead gold, dead gold, 지금 데드 크로스 상태인데 완전히 변동성을 죽이고 있다. 이런 생각 상태입니다. 대만 지수입니다. 대만 지수도 일본보다는 좀 활발하긴 한데 여전히 지금 완전히 박스권, 완전히 횡보고 변동성이 없어요. 캔들 차트 주봉 보면 똑같네요. 지금 뭐 아무튼 20주선, 5주선 정배열되어 있긴 하지만 지금 볼린저 밴드 줄면서 변동성 줄이고 있고, MACD는 아직 계속 데드 크로스 상태로 지금 내려오고 있긴 해요. 그렇습니다. 베트남입니다. 베트남은 박스권이죠. 베트남 박스권 맞습니다. 지금 작은 박스권 상단에 있는 것 같아요. 상단에 있고, 주봉으로 보면 큰 의미는 없어요. 왜냐하면 박스권에 지금 1300과 1200의 지금 사이에 있는데 한 1275 정도 되는데 박스권 돌파, 1300 돌파하는지 뭐 지켜봐야 되는데 어쨌든 돌파해서 들어가는 게 맞아요. 이런 것들도. MACD는 골든 크로스 만들어. 거의 뭐 횡보네요. 일본 센섹, 인도 센섹입니다. 인도 센섹은 하락세에 유일하게 있는 종목이에요. 비금친 구름대 하락되고, 그 다음에 파동도 보면 하락 모양을 갖추고 있고, 지금도 두 번 하락했고 반등한 다음에 재차 지금 하락세인데 저점 깨면 완전히 하락세로 들어가는 거죠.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 20주선 하락, 5주선이 20주선 위에서 맞고 떨어지고, 이번에는 10주선 맞고 떨어지는 꼴이에요. 그래서 하락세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볼린저 밴드가 약간 줄어들어서 뭐 변동이 생길 여지는 있지만 아직은 하락세로 봐야 돼요. MACD 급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브라질 보베스파, 브라질 보베스파는 지금 각도 잡고 하락하다가 살짝 반등 준 다음에 세게 하락한 다음에 바닥 찍고 반등, 반등 웬만큼 마무리한 다음에 지금 횡보로 들어갔습니다. 지금 약간 컵 모양 만드는데 좀 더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요. 여기 각도가 변한, 하락 각도가 변한 부분에 저항선이 생긴 것 같아요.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주봉 모양은 다소 사뭇 다르네요. 지금 뭐 과거랑 비슷한 패턴이에요. 과거도 보면 각도 잡고 하락하다가 반등하는 척하다 세게 하락한 다음 반등. 이번에도 각도 잡고 하락하다가 살짝 반등하는 척하다가 가파르게 하락하고 또 반등. 지금 20주선 돌파해 놨으니까 비슷한 흐름을 이어가지 않을까? 13만 5천까지는 뭐 반등이 이어지지 않을까? MACD도 골든 크로스네요.
호주입니다. 호주는 상승세에 있어요. 상승세에 있고 유럽이랑 약간 비슷하게 움직이는데 유럽보다는 좀 약한 모습. 지금 모든 이평선들 정배열되어 있고 상승세에 있습니다. RSI는 뭐 60 근처에 있는데 캔들 차트 주봉 볼게요. 주봉 보면 20주선 완만하게 상승하고 있고 5주선이 20주선에서 조정하고 그대로 상승. 상승 파동 맞습니다. MACD도 골든크로스. 호주는 상승 파동입니다. 호주가 유럽하고 비슷한 계열로 속해 있나 봐요. 영국입니다. 영국도 보니까 지금은 영국이 저 박스권 돌파해서 대차게 상승했는데 지금 이격이 생겼잖아요. 조정은 필연적이다. RSI도 지금 데드 크로스가 났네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한번 상승해서 20주선 누웠다가 지금 20주선 우상향하고 있고 5주선이 20주선 아래에서 눌리는 척 하다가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지금 상승세에 있어요. MACD 골든크로스고 상승세입니다. 독일 닥스가 세계 1등이었죠. 여전히 세계 1등이네요. 조금 이제 사실 슈팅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어쨌든 여전히 세계 1등이고 지금 보니까 RSI가 과열권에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이 됐네요. 캔들 차트 볼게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면 20주선, 5주선 캔들 완전히 강력하게 상승을 했습니다. 뭐 이게 끝없이 올라갈 건가요? 과거의 패턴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네. 뭐 어쨌든 결국은 조정은 나올 겁니다. 조정은 나올 건데 어쨌든 지금은 상승세다. 유로스톡 50도 지금 독일과 비슷한 모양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격이 커가지고 RSI도 상당히 오랫동안 과열권에서 진행되고 마찬가지예요. 독일 유로스톡 50도 지금 볼린저 밴드 벌어지면서 볼린저 밴드 밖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조금 조정이 올 때까지는 계속 상승하는 거죠. 프랑스 까끄입니다. 까끄가 여기서 주춤거렸는데 바로 또 슈팅에 들어가네요. 만약에 이걸 보니까 코스피가 주춤거린다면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고 계속 갈 수도 있다. 이런 거를 여기를 보고 좀 느끼고 있습니다. 지금 이격이 상당히 벌어졌는데 그런 걸 무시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유럽이 무슨 일이 있나요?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어쨌든 프랑스도 지금 8027 돌파해서 올라가고 있고 아직 고점은 돌파 못했을 거예요. 어쨌든 프랑스 상승세. 극명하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코스피 볼게요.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코스피 종합은 지금 빗금친 구름대가 지금 상승으로 전환한 초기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떨어지는 동안 상승으로 전환을 못했는데 상승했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까지 모두 지금 정배열되어 있고, 그리고 RSI도 지금 60 근처에 있거든요. 유럽을 보면 이게 뭐 조정을 준다 이런 걸 기다리는 것도 조금 잘못된 생각일 수 있어요. 근데 뭐 유럽도 중간중간 멈추긴 했는데 한번 봐야죠, 다시. 캔들 차트 주봉 보겠습니다. 주봉 보면은 5주선 올라가고 있고 지금 20주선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5주선이 20주선 돌파했잖아요. 그리고 주봉상 양봉이 많아요. 양봉이 많아서 MACD도 지금 골든크로스 상태입니다. 그래서 상승세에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정리를 해볼까요? 주봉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다우, 그렇죠. 나스닥, S&P, 뉴욕, 그 다음에 필반 이런 걸 보면 미국 지수가 뭐 완전히 상승세로 들어섰다 이렇게 보기 힘들어요. 하지만 나스닥이나 S&P 보면 살짝 상승세로 진입하려고 하는 그런 초기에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아직은 상승세 진입 일보 직전이고, 중국은 횡보예요. 횡보인데, 아직 횡보인데 홍콩 항생이 지금 상승세로 진입했어요. 거의. 그런 걸 보면 중국도 상승세로 진입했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근데 이제 일본, 대만, 베트남 여기는 완전히 횡보고, 그 다음에 인도는 하락세입니다. 인도는 아직도 하락세고, 지난주에도 주봉이 음봉이 터졌네요. 인도랑 중국이랑 반대로 가는 게 세계 증시의 흐름이 좀 바뀐 거 아니에요? 막 그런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약했던 호주, 독일, 영국, 일본, 영국, 독일, 유로, 프랑스, 그러니까 호주와 유럽이 미국 증시보다 훨씬 강합니다. 그리고 한국 증시도 지금 사실 강한 쪽에 붙었어요. 유럽에 붙었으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유럽과 한국, 중국 뭐 이렇게 세 개가 조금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